안녕하세요. 이번 스쿼드는 올미패 리버풀 370억 스쿼드입니다. 길죠? 정리하면 롤 시즌 오리기 7카 쓴 스쿼드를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마네, 살라, 아놀드, 로버트슨을 쓰고요. 포메는 포백에 3톱으로 만들었고요. 스쿼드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리버풀 하면 빠른 스피드를 통한 역습이어서 스쿼드에 살려봤어요. 오리기 제외하고 구매만 싸게 한다면 금액은 맞아요. 어제 스쿼드 짤 때 계산해봤어요. 마네는 21챔도 있지만 슈팅 생각하면 TOTS가 답이라고 생각해요. 21챔 마네를 윙에 쓰다가 안 걸려 죽는 줄 알았어요. 감아차기나 중거리 슛각이 나와도 안 들어갈 걸 알기에 안 차게 됩니다. 주사위 던지기랑 비슷한 확률이에요. 앞에 말한 의뢰 조건을 보니까 리버풀 팬 같아서 킹 살라에 힘을 좀 많이 줬고요. 중미는 좀 저렴한 애들로 배치를 했고요. 밀너는 약간 실축 파비뉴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만약에 미패 한 명 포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맞춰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제라드입니다.
움바 움바. 그래도 제라드는 제라드잖아요. 이번 시즌 리버풀 우승하길 바라는데 미드진 애들이 늙어서 에너지 넘치는 애를 겨울에 영입 안 하면 힘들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예요. 시청 감사합니다.